네, 반갑습니다. 스허의주식입니다. 음, 오늘은 네, 구독자분들 종목 상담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이 앞에를 일 부로 하고요. 예, 이 뒤에를 이 부로 해서 네, 나눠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우선은 위즈코프 삼오일오 좋아요. 위즈코프고요. 우선은 뭐 본전에서 어, 얼마 안 벗어난 가격, 어, 어제까지는 수익이셨는데 오늘 뭐 홀딩 했으면은 마이너스 많이 한 오 퍼센트까지 갔다 오셨을 것 같은데, 얘가 제가 알기로는 뭐 윤석열 관련주로 알고 있거든요. 정치 테마주로 알고 있어요. 정치 테마주로 알고 있는데, 어, 얘가 정책주면은 한번 조정을 보여주고 가야 돼. 근데 만약에 어, 제가 잠시만 차트 한번 볼게요. 요 정도 파동. 어. 그때 이제 정치 테마주면은 고점 아닙니다. 물론 이 상태에서 바로 간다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 한번 뛰었다는 거는 조정 한번 주고 더 큰 파동으로 이렇게 갈 수 있거든요. 충분히 조정 한번 주고 이렇게 갈 수 있기 때문에 뭐 종목 자체는 재료가 있다고 충분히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재료를 이렇게 엮었다는 거는 세력도 있다는 거고. 근데 문제는 이제 타점이 중요하다는 거죠. 음. 이거를 과연 어떤 이슈에 사셨는지. 예. 저라면은 예, 또 말씀드리지만 검은선 밑에서 최소 아무리 못 사도 예, 아무리 예, 못 사도 이천팔백 원 밑에서 사는 게 어, 저라면 이제 저라면 아무리 네, 이렇게, 이렇게 말씀을 드릴 것 같고, 뭐 단기로 들어가셨는지 혹은 뭐 정책주를 살려고 들어가셨는지 이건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거, 이거에 따라 가지고 어, 우선 말씀드리면은 단타로 들어가 있으면은 네, 어, 단타면 어, 거래량이 안 나왔어요. 그래서 어, 아마도 어, 반등 한 번은 줄 겁니다. 반등 한 번은 줄 겁니다. 왜냐면은 지금 보여드릴게요. 이 양봉 상승할 때 거래량이랑 하락할 때 거래량이랑 확연히 차이가 많이 나죠. 근데 문제는 얘가 어, 강한 하락을 한 번도 보여주지 않았어요. 어. 떡락이 한번 나와 줄 때 매수하면 좋습니다. 안정성도 높고.
하지만 지금 사셨기 때문에 뭐 저라면은 예, 단타 치고 나올 것 같아요. 단타 치고 나올 것 같고, 뭐 이렇게 해서 급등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N자로 해가지고 갈 수도 있는데, 예, 좀 위험한 자리다. 그리고 혹시 길게 가져가시려면은 추매 자리는 이천팔백 원 밑에서, 추매 자리는 이천팔백 원 밑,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아시죠? 너무 위험한 자리예요. 근데 거래량이 안 나와서 뭐 한번 살짝 반등을 줄 것 같아요. 네. 아시죠? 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위즈코프. 그리고 이제 이기명님, 티케이케미칼. 야, 이거를, 이거는 말씀 안 드려도 되죠? 오늘 급등한 걸로 알고 있는데, 예, 요거는 아마 파셨겠죠? 예. 그러니까 요거는 말씀 따로 안 드릴게요. 예. 어, 따로 만, 말씀 안 드리고, 만약에 지금 얼마죠? 오천사백. 이거면은 막 장투다, 장투로 들어가셨다 하면은 가져가 보세요. 지금 시세 초입이니까, 어, 장, 티케이케미칼 안 파셨고 장투면은, 어, 장, 중장기면, 어, 한 번 더 가져가 보시고 쌍봉 나올 때까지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뭐 이미 수익권이 마, 수익이 많이 나셨기 때문에 거의 뭐 이십 퍼센트까지 나왔을 것 같으니까 이건 더 말씀 안 드리고요. SK바이오팜, 이제 이것도 제가 영상 올렸었죠. 얼마죠? 네, SK바이오팜 십일만 칠천 원. 지금 거의 뭐 본전 부근인데 뭐 단타 치려고 하신 거 아니죠? 네. 단타 아니면 그냥 들고 가세요. 똑같습니다. 그때 했던 말이에요. 물론 제가 말씀드렸을 때는 뭐 거의 요 부분, 요 부분에 말씀드렸는데, 어, 이유가 똑같아요. 그 제 SK바이오팜 영상 찾아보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렸거든요. 어, 어차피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어차피 올라갈 수밖에. 연기금 아직도 살 겁니다. 제가 생각하기로는. 네, 그쵸? 살 수밖에 없어요. 채워 넣어야 돼. 음, 아시죠? 그냥 들고 가시면 돼요. 들고 가시면 되고, 목표가는 목표가입니다. 뭐 여기에 수익 실현 하시라는 건 아니고 여기까지 이제 바라보고 가시면 돼요. 어, 갭 메울 때까지 십사만 팔천 원까지 중장기로는 네, 바라보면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죠? 단타로 보였으면은 뭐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자리는 아니고요. 네, 중장기로 보면은 요 정도 십사만 팔천 원까지 보면서 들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아시죠? 네, 굿. 그리고 리우님, 하이브. 하이브가 그거죠. 네, 빅히트가 상호를 바꿨죠. 십사만 오천칠백오십 원. 하이브. 오늘 올랐네요, 많이. 예.
얘도 아마 중장기로 들고 가실 텐데, 얘도 얘는 연기금이 파는데도 올라가네. 음, 아마 초기에 많이 했을 거예요, 투자를. 근데 얘는 제가 좀 말씀드리면은 하이브는 지금 여기서 물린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여기 물량을 뚫어주려면은 지금, 어, 상장 초기에 물린 사람이 지금까지, 어, 들고 있습니다. 엄청 많아요. 엄청 많고 지금 거래량 보면 아시겠죠? 그럼 이 여기를 지금 이제 삼십만 원대를 가려면은 지금 이 물량을 다 뚫어줘야 되는데 사실 그러기는 좀 힘들어요. 그거는 기관의 도움이 있어야 돼. 기관의 도움이 있어야 되는데 특히 연기금이 도와줘야 돼요. 근데 연기금이 지금 파는 추세니까 어, 얘는 여기가 이제 고점이라고 생각을 하나 봐요. 개인적으로 지금 물량 정리 좀 하고 있는 추세고, 음, 여기가 조금 어려운 구간이다. 네, 이렇게 좀 말씀드릴게요. 뭐 중장기면은 중장기면 그냥 좀 더 들고 가보시고, 여기를 목표가로 해서 한번 들고 가보시고, 여기 이미 넘었네. 그러니까 이, 이 구간은 참 예측하기 힘든 구간이에요. 이거는 기관 수급이 좀 더 들고 가보세요. 근데 기관 수급이 많이 들어와줘야 여긴 뚫거든요. 근데 만약에 여기를 뚫어준다 그러면 또 새로운 또 영역이 또 열립니다. 또. 근데 어, 방탄이 군대 가기 <laughs> 전까지는 예, 들고 가보세요. 하이브 회사 자체도 지금 확장을 굉장히 크게 하고 있어요. 예. 그래가지고 회사도 굉장히 엠앤에이를 많이 하고 있고, 어, 방탄 이외에 먹거리를 많이 찾고 있는 것 같아요. 예. 회사 자체도 엔터 산업 어차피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어, 단지 이 물량을 누군가 먹어줘야 되는데 그게 기관 수급이어야 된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면서, 어차피 얘도 장이 좀 도와줘야 또 갑니다. 예, 얘도 거래소 종목이기 때문에. 음, 아시죠? 장 빠지면 또 빠져요. 예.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중장기면 좀 들고 가보세요. 예. 괜찮습니다. 지금 수익권이시잖아요. 예. 단타 하면은 뭐 단타 치고 나오시면 돼요. 아시죠? 네. 그리고 안랩 칠이일공공 안랩, 아, 어디죠? 칠이면은 여기죠. 어, 최근에 사신 거, 여기 정도에 사신 것 같은데, 음, 제가 이제 계속 말씀드리지만 정치 테마주는 그냥 들고 가시면 네, 수익 납니다. 지금 현가 정도에서. 물론 안철수의 동향을 봐야겠지만 안철수가 어, 지금 어차피 대선이든 서울시장이든 한 번 더 나옵니다.
그럼 그때 주목을 또 받을 거고 그때 또 올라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길게 가져가시면은 뭐 길게 가져가시면 무조건 수익. 근데 어, 단타 관점에선, 단타 관점에서는 별로 뭐 안철수가 지금 이슈가 없기 때문에 뭐 차트가 많이 빠진 자리, 뭐 요런 자리가 아니고서요 이렇게 상승하기가 어렵거든요. 근데 길게 가지고 가면 무조건 수익이에요. 무조건 수익. 아시죠? 그냥 들고 가시고요. 이거 혹시 이제 안철수를 보고 매수하셨으면은 쭉 들고 가시고, 단타 관점에서는 그냥 별로니까 본전 정도 오시면은 네, 매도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좀 말씀드릴게요. 나쁘지 않아요, 지금 가격도 뭐. 아시죠? 근데 단타 관점에서는 좀 더 떨어진 주식을 하시는 게 네, 수익률에 도움이 될 거라는 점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아시죠? 다 잘 사신 것 같아요. 어, 재료가 있는 것을 사셔야, 사셔야, 그러니까 사, 사셔야 되는데 다 재료가 있는 것들을 사셔가지고 네, 잘 사셨습니다. 이렇게 하고 안랩도 허니버터링님, 허니버터링님, 아, 오리온 십이만 삼천 원. 오리온, 야, 추억의 주식이죠. 옛날에는 진짜 핫했는데 이제 옛날 차트 보여드릴까요? 진짜 이게 이때, 어, 근데 이게 오리온이 이게 분할 뭐 했나요? 원래 엄청 더 오래된 주식인데 되게 핫했거든요. 이, 막 식품주가 핫할 때가 있었어요. 이천 뭐 십, 십몇 년대 초반에 아, 농심사라 이럴 때가 있었는데 뭐 이럴 때 농심사라야 농심이 대박이 내렸는데 지금 뭐 지지부진하죠. 네, 어찌됐든 오리온 십이만 삼천 원이면은 그냥 이 정도에 사신 것 같은데, 아, 어? 산지 얼마 안 되셨네요. 시총 한번 볼까? 음, 얘를 이제 사신 이유가 아마 있을 거예요. 어, 이렇게 좀 말씀드릴게요. 그냥, 어, 차트만 보고 사셨으면은 배드. 재료가 혹시 있나요? 혹시 있나요? 음, 뭐 예를 들면 뭐 삼양식품에 불닭볶음면 같이 이때 보이시죠? 이때, 이때, 이때나 뭐 이때 불닭으로 올라갔어요. 이때 불닭볶음면으로 이때 시세가 뭐 그런 안목이 있, 있는 상품이 있으시면은 나쁘진 않은 자리예요. 어. 그러면 나쁘지 않은 자리. 어, 하지만 차트만 보고 했으면은 나쁜 자리. 왜? 저점은 여기에요. 제 검은선 십일만 원, 십일만 원이 저점입니다. 십일만 원이 어, 매수 타점이에요. 십일만 원 매수 타점이고, 만약에 얘를 그냥, 어, 뭐 오리온 자체를 그냥 회사를 좋아해서 샀으면은 십일만 원에서 어, 추가 매수하는 방향을 좀 추천을 드리고요. 그 뭐야, 그게 아니면은 음, 조금 아쉬운 자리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근데 뭐 본전에서 거의 안 벗어나왔으니까, 예, 단타로 보였으면은 그냥 본전 이상에서 하고 나오시고요. 재료가 있다, 그래서 샀다 하면은 홀딩 하시는데, 예, 혹시 추가 매수를 하시겠다면은 십일만 원 밑에서, 예, 매수 한번 고려해 보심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죠? 이런 거는 어렵습니다. 이런 것들은 어, 제가 감히 말씀드리건대 한 십억 이상 있으신 분들만 하세요. 재미없어요. 재미없어. 이런 차트들. 아시죠? 네. 오리온 여기까지 좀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이지은지은님, 유나이티드제약. 이거 최근에 좀 올라, 오른 것 같은데 육만 이천 원. 유나이티드제약. 어, 올랐는데 오만 사천 원이면은 육만 이천 원이면은 여기일 것 같네요. 예. 여기서 아마 물리셨겠죠. 고점에서. 고점에서 물리셨을 텐데, 음. 얘는 제가 알기로는 아스트라제네카 관련주거든요. 음, 관련주인데 들고 가세요. 음. 차트가 저점이에요. 저점이고 어차피 바이오주 사이클이 한번 돌면은, 예, 얘도 한번 띄워줄 가능성이 있고요. 지금 좀 심상치가 않아요. 지금 원래는 차트가 이런 식으로 갈 게 아니라 지지부진해야 되는데 슬금슬금 올려주고 있거든요. 여기서 장대 한번 팍 세워줄 가능성도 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얘는 들고 가시고, 어, 본전 이상 나오면, 예, 무조건 파세요. 근데 베스트 자리는 아닙니다. 베스트 자리는 아니고 만약에, 어, 여기서 이제 물리셨으면은 적어도 이제 마이너스 많이 나올 때가 어디죠? 아, 딱히 물탈 자리는 없었네. 음. 그래도, 어, 밑에서 좀 물은 탔어야 되는데 조금 아쉽고요. 근데 육만 이천 원이면은 한 십몇 프로 마이너스인데, 어, 조금만 더 들고 가보세요. 조금만 더 아셨죠? 네, 조금만 더 들고 가시고 본전 이상 나오면 무조건 파세요. 예, 얘는 괜찮습니다. 음. 얘는 차트 나쁘지 않아요. 저점이에요, 저점. 저점이라 하긴 그렇지만 저점에 가깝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재료가 아직 조금은 살아있고, 어, 근데 아스트라제네카가 지금, 어, 좀 문제가 많아서 조금 주목을 못 받고 있는데, 어차피 얘를 쓸 수밖에 없고 많이 맞게 되면은 한 번은 주목을 더 받을 거예요. 예. 그러니까 너무 욕심 부리지 마시고 본전 이상 나오면은 무조건 파시는 방향으로, 본전이 안 나오더라도 예, 장대 양봉 나오면 좀 파는 방향으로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죠? 얘는 근데 홀딩 하세요. 나쁘지 않습니다. 아시죠? 유나이티드제약 나쁘지 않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게요. 어차피 한 번은 주목을 받을 겁니다. 백신 많이 맞게 되면은 아마 하반기쯤에 주목을 받을 것 같은데 그때까지 좀 기다려 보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담비님, 우성사료. 우성사료가 사만 삼천 원? 우성사료가 원래 이렇게 비쌌나? 원래 지폐주로 알고 있는데. 아, 액면병합을 했네요. 구백 퍼센트. 우성사료 오늘 잠깐 올려줬는데 얼마라고 하셨죠? 사만 삼천 원이면 오늘 올려줬나요? 오늘 본전 안 올려줬는데, 아, 얘는 차트를 지금 한번 볼게요. 어... 근데 얘가 제가 알기로는 그 뭐죠? 액면병합 한다고 해서 이렇게 올라, 올라간 건가요? 아마 그 제가 알기로는 북한 뭐, 뭐 관련주인데 이미 그거는 다 죽은 재료이기 때문에 그거 말고 좀 새로운 걸로 거듭 났을 거예요. 음, 근데 차트적으로 어, 지금 이렇게 하고 여기서 바로 털어낼 수가 없어요. 모든 물량을. 그래서 아직 물량이 남아 있습니다. 지금 거래량을 보시면은 여기서 말도 안 되는 거래량 터트리고, 그 다음에 여기서 한번 터지고 쭉 내렸어요. 뭐 거의 반등도 없이. 그러면은 한 번은 예, 양봉을 뽑아준다 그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실 때 절반 정도를 그어 놓으세요. 절반 정도를. 대충 절반이 한 요 정도 되나? 지금 절반보다 밑이잖아요. 절반이 한 사만 원 정도거든요. 사만 원 밑에서는 매수를 고려해 볼만 합니다. 이런 주식들 고려해볼 만한데 지금 사만 삼천 원이니까 그러면은 사만 원 밑에서 십 퍼센트. 어. 어쨌든 나쁘지 않습니다. 나쁘지 않습니다. 어, 다만 매수가가 조금 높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그래도 아직 파지 마시고요. 아직 손절하지 마시고 본전 부근 오면 손절하세요. 얘도 가져갈 만합니다. 얘도 가져갈 만하고, 지금 다른 차트로 한번 볼게요. 얘는 <laughs> 제가 만약에 하면은 제 타점은 여기 삼만 이천 원 밑인데 뭐 개소리, 개소리라고 이제 생각을 하실 거니까 근데 거래량을 봤을 때, 어, 한 번은 이제 양봉 뽑아줄 수 있거든요. 근데 그 과정에서 밑으로 한번 뺄 수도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은 그거는 잘 대처를 하셔야 되고, 예, 만약에 추매를 하시겠다면은 여기, 예, 보이시죠? 삼만 삼천 원 밑에서 만약에 추매하신다면 삼만 삼천 원까지 기다렸다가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셨죠? 네. 네, 거래량을 봤을 때, 예, 한번 띄워줄 것 같아요. 거래량이 안 나왔어. 음, 아셨죠? 네. 그렇게 해서, 예, 일 부는 여기 이렇게 마무리 하도록 하고요. 예, 다음 분들은 또 이 부에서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